근데 얘가 그립감이 진짜 좋거든요. 아, 이거를 진짜 만져보게 하고 싶은데 보다 푹신푹신하고 진짜 좋아요.
향수를 안 뿌리면 불안해요. 그래서 향수
아쿠아디파르마.
일부러 한 거 아니고요. 네.
알아요?
몰라요.
아침에 딸기 냄새 났었어요.
제가 애장하는 아이템입니다.
하나, 둘, 셋.
Be My Eye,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W 구독자 여러분, W에서 처음 인사드리는 에스파 카리나.
이제
윈터?
닝닝입니다.
오늘 저희가 아쿠아디파르마와 함께 촬영하고 있는데요.
그럼 저희가 여기 모이는 이유가 뭐죠?
바로바로 이 앞에 놓인 저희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저희가 직접 가져온 애장템부터 저희가 촬영한 아쿠아 디 파르마 제품 중에 각자 픽한 향수까지 소개해드릴 겁니다. 그럼 W I Love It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 애장품은요, 지금 손에 끼고 있는 이 묵주 반지입니다. 타다. 묵주 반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엄청 어렸을 때부터 끼던 건데, 그래서 보시면 모양이 타원형이에요. 보이시나요?
여기.
<laughs> 보이시나요? 예. <laughs> 타원형이에요. 제가 막 끼고 막 손 붓고 그럴 때마다 모양이 바뀌어가지고 오래 꼈다는 증거죠. 안 끼면 이제 불안할 정도로 애착이 가가지고 저의 애착 아이템 넘버원입니다. 닝이는 그거 메이크업 받을 때
아, 저 요즘 메이크업 받을 때 약간 웃겨요.
가만히 못 있어.
저는 가만히 못 있어요. 그 메이크업 받을 때 원래는 약간 <laughs> 멈춰요. 약간 얼굴 안 움직여야 되는데 갑자기 막 <laughs> 이렇게 움직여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저는 약간 너무 웃겨서 고치려고요.
저는 약간 이렇게 앉아있는 걸 못해요. 항상 다리를 약간 이렇게 쪼글쪼글쉬고 쪼글쉬고 맞아요?
맞아. 쪼그리고.
쪼그리고
쪼그리고?
쪼글쉬고 앉아야 뭔가 마음의 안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 안에서 뭐 의자, 소파 이런 데서도 다리 이렇게 신발 벗고 올라가서 이렇게 찾았다, 내 버릇.
맞아.
저는 향수를 안 뿌리면 약간 불안해요. 그래서 향수
아쿠아디파르마?
<laughs> 일부러 한 거 아니고요. <laughs> 진짜로.
아쿠아디파르마?
Thank you.
르노빌리 매그놀리아라는 향수인데요. 제가 아까 촬영하면서도 향을 맡아봤는데 플로럴한 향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실 꽃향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향기는 진짜 좋았어요. 아까 제가 스텝 언니들한테도 이렇게 다 시향을 강제로 시켰었는데 <laughs> 언니들도 다 좋다고 막 쌍따봉 날려주고, 얘가 목련의 우아함을 극대화시킨 그런 플로럴 향수라고 들었거든요. 우아함을 향으로 표현하자면 이런 향일 것 같은, 저랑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저는 이 향수를 픽했습니다.
제가 픽한 향수는요, Lily of the Valley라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가 메인 향이 은방울꽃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네. <laughs> 몰라요, 맞죠?
알아요?
네.
<laughs> 네, 은방울꽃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카리나 언니랑 다르게 되게 꽃향을 좋아해서 아무래도 이 향수에 되게 더 많이 꽂히게 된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약간 시트러스 향이 같이 나가지고 그 플로럴 향과 더불어져서 되게 좋은 저의 픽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우. 좋아요, 좋아요.
네, 제 픽은 오스만투스인데요. 사진 찍으면서 한번 이렇게 뿌려봤는데요. 너무 향기가 좋아서 놀랐어요. 완전 fresh한 느낌? 원래 제가 자주 뿌리는 스타일의 향이라서 가져가도 되나요? <laughs> 되게 따뜻하고 거기에 상쾌한 향이 살짝 스쳐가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향을 맡으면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닝닝의 픽은 피코디 아말피. 이 향수랑 같이 찍게 돼서 되게 와 신기하다. 그래서 제가 쓰는 향수라 달콤한 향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진짜 딱이에요. 저는 워낙 중성적인 향 되게 좋아서 만약에 중성적인 향 좋아하신 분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되게 저는 진짜 좋아하는 향수였어요.
저는 반지가 많이 늘었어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 반지? 골드색 반지는 아버지가 졸업 축하 선물로 사주셔서 이거는 되게 의미가 큰 반지였고 이 세 개가 추가됐는데요. 제가 요즘에 액세서리를 사는 거에 꽂혔어요. 저도 원래는 액세서리 끼는 거 약간 불편하고 특히 반지는 더 불편했었는데 그 기분을 한번 알게 되면 약간 하나씩 뭐랄까 자신감을 조금 높여주는 느낌이 나요. 네, 저 되게 추천드립니다.
책.
제 애장품은요, 바로 책인데요. 책에 관심사가 그렇게 없었어요, 사실. 영화, 스릴러물 같은 거를 되게 즐겨봤는데 책도 봐도 스릴러물, 범죄나 그런 탐정 같은 추리소설을 되게 읽곤 했는데 요즘에 들어서 이 책이 되게 나른한 책이거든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옆에 소설같이 이제 그 작가의 일상? 그냥 일상적인 나른한 느낌의 글이 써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바쁜 생활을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책을 읽으면 조금 여유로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에 아주 제가 애장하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도 책의 취미를 한번 더 보세요.
독서소녀. 저는 되게 굵고 작은 글자의 책을 잘 못 읽어요. 책 한 권을 오래 읽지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글도 조금 간단하거나 짧은 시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되게 심플하고 좀 팩트, 팩트, 팩트 약간 이런 느낌. 이것도 보면 그림 하나당 약간 두 페이지 정도의 그런 일상이 담겨 있어서 이 책을 골랐는데 저는 주로 약간 간단한 그런 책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인형? <laughs> 어떤 인형이요?
누구 먼저 소개할까요?
일단 이거는 딸기 곰돌이. 이거는 엄마랑, 아 잠깐만요. 약간 좀 헷갈려요. 이거 엄마랑 디즈니랜드 갔을 때 산 거. 이거 가방이에요. 저는 디즈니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알죠? 약간 이 인형에 딸기 <laughs> 냄새 나요.
정말?
아직도 좀 남아있어요.
응?
아침에 났었어요.
어?
그쵸, 그쵸?
야, 발에 난다.
발에 나요?
발에 난다.
되게 좋은 냄새 난다, 근데.
이거 뿌릴 때 <laughs> 얘도 뿌렸는데 아침에 딸기 냄새 났었어요.
완전 관냄새.
이거는 아직 택도 안 됐어요. 왜냐면 매지는 않아요. 그냥 소장용.
소장용?
제가 귀여워요. 전 디즈니 너무 좋아해서 항상 디즈니 가면 그 가게 있잖아요. 그냥 들어가서 한 2시간, 3시간 안 나와요.
와우!
좋겠다. 안 가봤어, 디즈니.
나도 다시 가보고 싶어요.
빨리 가자.
이 인형은요, 일단 이름은 뿡이입니다.
뿡이? 네, 뿡이입니다. 뿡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봤지?
얘가 뿡이니까. 왜냐면 저희 본가에 엄청 큰 인형, 곰인형이 있는데 걔는 아빠가 저 초등학교 생일 선물로 주셔서 제가 그때 빵을 한참 좋아해서 이름을 빵이라고 지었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데뷔하고 나서 팬분한테 제일 처음으로 받은 선물이 얘였어요. 근데 얘가 그립감이 진짜 좋거든요. 아, 이거를 진짜 만져보게 하고 싶은데 진짜 생각보다 푹신푹신하고 진짜 좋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얘를 잘 때마다 안고 자거든요. 잘 때 없어서 안 될 애착 인형입니다.
귀여워요.
다음 인형.
다음 인형.
뜨떼씨.
네, 안녕하세요. 얘는 뜨떼입니다. <laughs> 뭔가 되게 오래된 것처럼 그런 바이브가 있는데 사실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윈터랑 같이 사러 갔었거든요.
맞아요.
이거의 완전 베이비 버전이 윈터가 있어요.
스몰. 동생. 걔는 떼뚜.
떼뚜랑 뚜떼.
아, 귀여워요.
<laughs>
떼뚜는 집에 있어요.
숙소에 누워있어요.
떼또.
떼가 왜 애착 아이템이냐면 저희가 <laughs> 넥스트 레벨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 잠깐 쇼핑하러 가서 얘를 찾아서 산 건데 준비하느라 이제 많이 지치고 힘들고 이럴 때 그런 거 하나 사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얘를 사고 나서부터 뭔가 저도 모르게 힘이 난 거예요. 약간 거짓말 같은 진짜 아니에요. 얘가 되게 의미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넥스트 레벨도 많은 사랑을 받았어서 얘한테 약간 good luck?
얘가 가져왔네, 행운을.
그런 걸로 느껴서 이제 뚜떼를 애착 아이템으로 선택했습니다.
저 원래 영양제 잘 안 챙겨 먹었는데 요즘 진짜 영양제 잘 챙겨 먹고 있어요. 네. 좋은 활동하기 위해서 건강 관리 잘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근데 잘 자고 잘 먹고 행복한 생각만 하는 게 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laughs>
아무래도
저희 마이들 <laughs> 팬분들이
그쵸. 저희 팬분들이지 않을까. 연락을 하는 것 같은 소통하는 어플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피드백도 많이 받고 저희 일상도 많이 공유하고 저희가 사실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팬분들을 만날 기회가 없는데 버블을 통해서 많이 응원도 받고 격려도 받고 있어가지고 저희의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요.
고마워요. 네, 오늘 이렇게 홀리데이 컨셉으로 화려하게 화보 촬영을 해봤는데요. 2021년을 돌아보니까 저희가 생각지 못하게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저희 애장품도 소개하면서 저희 이야기를 한번 해봤었는데 긍정적인 에너지 많이 느끼시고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남은 촬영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곧 공개될 캠페인 콘텐츠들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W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에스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